시와 주변 개발 정보를 실시간으로 전달하는 강산의 부동산입니다. 강산의 부동산 많이 사랑해주세요.
One, two, three, come on!
자, 정부에서 시행하려고 하는 주택임대차보호 삼 법, 만일에 시행이 될 경우에 그 파장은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월세가 신고가 될 경우에, 자, 전세보증금이 어디서 났는지 묻는다면, 아, 문제가 많이 되겠죠. 자, 안녕하세요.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입니다. 자, 아, 정부에서 지금 어마어마한 규제들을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음, 다음에 뭐 투기 과열 지역, 투기 지역, 조정 지역 해가지고 뭐 장난이 아닙니다. 누르는 그 강도 자체가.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네, 돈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우리가 고가주택이라고 하는 구억 원 초과하는 것은 이미 뭐 이 경기권에도 구억을 넘는, 어, 구억 초과하는 아파트들이 많이 등장을 했고요. 자, 수원 같은 경우는 벌써 이십억짜리 아파트가 등장을 했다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이십억, 삼십억 가는 아파트가 비일비재하죠. 벌써 뭐 십 년 전에 이미 뭐 십이억, 십오억 이렇게 뭐 아파트가 갔었으니까 지금 뭐 이십억 넘는다고 해가지고도 뭐 그렇게 뭐 놀랄 그런 부분은 아니죠. 네, 십오억 까이거 그렇죠. 십오억 까이거 이렇게. 어, 그래서 뭐 규제를 많이 한다, 뭐 다양하게 이렇게 해도, 어, 국민들이 너무나 똑똑합니다. 너무나 잘 빠져나가가지고 잘 투자를 합니다. 신기할 정도로. 자, 서울을 눌러? 어, 그러면 조금 이동을 해봐야지. 어, 그래서 수원 쪽으로 갔죠. 그 다음에 어, 또 수원을 눌러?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군포 안산 쪽으로 또 넘어오고 있죠. 어. 그 다음에 군포 안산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광명이 또 뭐 재개발 들어간다라고 또 난리가 아니라 난리입니다. 어? 백억 좀 잠잠하게 살려고 그랬더니 경제자유지역으로 또 지정을 했습니다. 어? 어? 고개를 좀 돌려, 돌려봤더니 또 시화호 주변이 개발이 또 엄청나게 되고 있습니다. 하, 투자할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닌 거죠. 한두 군데가. 자, 좀 전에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멋진, 어, 주거용 오피스텔 주상복합 아파트가 거북섬하고 반달섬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좀만 기다리면 신세계 테마파크 자리에도 무려 육천 세대 이상의 아파트가 들어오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좀 기다리면 어떻습니까? 서책지구가 본격적으로 또 개발이 진행이 되면서 거기에 또 약 오만 가구 이상이 어, 거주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부에서 규제를 엄청나게 한다고 해도 투자할 곳이 계속해서 생기고 있는 겁니다. 돈 가진 분들은. 야, 여기를 눌러? 그럼 이리 가면 되지. 여기를 눌러? 또 이리 가면 되지. 어, 자, 정부가 미리 막지 않은 이상, 그래서 정부가 경기권 전역을 그냥 투기지역으로 막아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왔다라고 합니다. 음, 그럼 또 서민들이 죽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거죠. 자, 과연 정부가 규제를 하는 게 맞는 거냐? 어, 참 그것도 또 의구심이 듭니다. 정부도 정말 머리 아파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누르는데도 어, 막 도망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니까요. 어, 참, 음, 아, 어느 정부보다 더 많이 어, 주택 부분에 대해서, 아파트에 대해서 어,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자극을 많이 줘서 더 막 도망을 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아무튼 제가 최근에 이제 그 국회에서 입법 예고된 주택 임대차 보호 삼 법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요. 자, 그 내용은 어떻게 되고 그 파급 효과는 어떤 건지, 진짜 숨어 있는 것은 무엇인지 이렇게 한번 살짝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주택임대보호, 임대차 보호 삼 법. 자, 첫 번째는 전월세 신고제, 그 다음에 전월세 상한제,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월세 신고제가 되겠습니다. 음, 저희 공인중개사들이 현재 부동산이 거래가 되면 매매 신고는 당연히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등기부등본을 열람을 하면 언제든지 야, 이 부동산이 언제 얼마에 거래가 됐다, 이런 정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현재 전월세 같은 경우는 그런 정보가 없죠. 예, 동사무소에 확정일자 신고만 할 뿐이지, 이거 공식적으로 이 아파트가 전세 얼마에 어, 거래가 됐다, 월세 얼마에 거래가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정부에서는 이걸 현실화하겠다. 어, 그것을 이제 열람을 하면, 음, 보증금 얼마, 뭐 전세가 얼마, 월세 얼마, 이것을 열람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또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현재까지는 어, 아파트 전세 자금에 대해서 들여다보지를 않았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흔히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죠. 자녀들 결혼을 하면 전세 보증금 정도는 해줘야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전세 보증금이 쌍짓돈이 돼서 아파트를 매매하는 지렛대 역할을 했던 거죠. 음. 자, 매매가 오억이다. 그러면 전세 보증금 삼억이다. 근데 그 삼억에 대해서 부모님들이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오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자금 출처, 어, 자, 자금을 어떻게 자금 조달 계획서를 어, 작성을 할 때 보증금 삼억이 그냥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얼마를 어떻게 내가 마련을 했다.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이제 증여가 된 거죠. 그랬는데 이제 정부에서 어, 전세 보증금 그 자체의 출처에 대해서 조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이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럼 또 머리가 아픕니다. 아, 자, 이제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도 어, 자금 출처, 어, 자금에 대해서 어떻게 마련을 했다. 이것을 또 작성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결국에는 또 세금하고 연계가 된다는 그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너무나 복잡합니다. 좀 가볍게 좀 살았으면 좋겠는데, 내 돈 가지고 내 자녀들한테 전세 보증금 정도 줬으면 좋겠는데, 그게 이제 증여세를 내야 되는 문제하고 맞물려 버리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이고, 머리가 아픕니다. 자, 아파트 하나 살려고 그러는데도 투기과열지역, 투기지역, 조정대상지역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사는 것도 어렵게 만들고, 자, 전세로 들어가려고 했더니 전세 보증금, 음? 그 마련을 어떻게 했는지, 어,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먹이겠다 그러고, 머리가 복잡합니다. 음. 자, 정부에서는 지금 정부 빚이 천조에 육박을 한다고 합니다. 천조. 천조가 과연 진짜 그 규모가 어떻게 되는지 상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무튼 지금 현재 뭐 양도, 양도세 중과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규제를 통해 가지고 결국에는 정부만 또 뭐 좋은 일 나게 생겼습니다. 세금을 많이 걷어들인다라고 이렇게 하면요. 자, 그래서 아무튼 법이 보완이 되고 그러면 머리 아픈 일들이 계속해서 생길 수밖에 없다. 내 주머니에서 정부로 흘러가는 돈이 많게 되겠다. 이런 생각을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택임대차 보호 삼 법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전월세 신고제가 가지는 그 상징적 의미가 제일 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약갱신 뭐 청구권 여기 같은 경우는 자, 현재 이 년 정도 우리가 그 보장을 해주도록 이렇게 되어 있죠. 아파트 그 전세로 들어가면. 그런데 어, 임차인이 요구를 하면 뭐 추가로 이 년, 또 어떤 뭐 법안은 영구히 계약갱신 청구권을 유지를 해줘라, 이런 법도 또 나왔다라고 그러니까, 그러면 정말 내 집인가 내 집인가 이렇게 표현을 뭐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임차인이 요구하면 계약갱신을 계속 해줘라, 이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월세 상한제. 자, 어, 계약 갱신을 해주면서 무조건 금액을 많이 올릴 수가 없도록 한 거죠. 자, 계약 갱신할 때 오 퍼센트 미만에서 인상을 해라. 자, 이게 주택 임대차 보호 삼 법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나머지 부분들은 뭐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전월세 신고제가 끼치는 뭐 파급 효과는 엄청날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저희 공인중개사들이 또 바쁘게 생겼습니다. 음, 뭐 전세금, 월세금도 뭐 컴퓨터에 입력을 해가지고 이렇게 어, 뭐 정부의, 정부 그 기록에 남도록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또 하나 일이 생겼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게 주택임대, 임대차 보호 삼 법의 개념입니다. 자, 뭐 이해가 되셨으리라 이렇게 생각이 되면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강산의 부동산 대표 이태근이었습니다.